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8일 토요일인데 어저께 이어서 계속 믿음은 거룩함의 형태와 행위와 의무를 비롯해 관련된 모든 면에서 합당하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공경한다에 이제 오늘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믿음은 주로 거룩함의 내적 형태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는 것과, 둘째는 믿음은 새로운 피조물의 내적 행위와 효과, 곧 새로운 복종의 원리와 관련해서도 동일한 기능을 발휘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믿음이 가장 처음 우리 안에서 일으키는 것은 이 신령한 심령의 상태를 지니게 하고요. 또한 성령에 따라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되고요. 또한 믿음은 육신의 생각을 혐오한다라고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러한 믿음이 거룩한 형태 또한 행위, 의무가 어떻게 역사에서 우리가 하나님 인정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 공경하게 되는지 세 번째 우리가 오늘 배울 차례입니다. 자, 셋째는 믿음은 내적인 특별한 의무와 관련해서 동일한 기능을 발휘한다라고 존 오웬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활력을 주십니다. 또한 은혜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활력을 얻고 은혜를 채워주실 때 우리가 합당한 삶을 하나님께 살아드리는 거예요. 그 여러 가지 의무들을 우리가 행할 수 있고요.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합당한 삶을 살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오직 그분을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에 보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게 하는 원리 안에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2절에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해요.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것들이 합당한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거룩하라는 의무를 소홀히 하거나 또는 은혜를 잘못 사용하거나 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거룩한 원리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잘못되고 거룩과 반대되는 것들을 싫어하고 단죄합니다. 그래서 거룩의 의무를 소홀히 하는 행위는 하나님은 물론 우리의 이제 고귀하고 거룩한 소명과 우리의 신앙 고백에서도 합당하지 않다고 존 오웬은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원리는 아무리 우리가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또는 유혹 가운데 있을지라도 계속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좋아하지 그걸 소홀히 생각하거나 소홀히 하는 행위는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이 이제 영적 침체에 빠져서 이제 어떠한 그 영적 생활의 능력과 또는 효력과 의무에 충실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종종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가 읽어보면 굉장히 그런 상태를 괴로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우리가 사실 믿음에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 것을 추구하지 못할 때 또는 내가 이 세상적으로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살아갈 때, 그런데 이 영혼의 그런 힘이 없을 때는 이상하게 믿음 있는 사람들, 즉 거룩함 있는 사람들은 그것이 싫어지는데 이상하게 때로는 우리가 돌이키지도 못할 때가 있어요. 깨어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 기자가 얘기했듯이 괴로움을 토로한다는 거예요. 괴로움. 그래서 신자들은 당연히 이런 모습들이 낯설지 않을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영적 상태가 때로는 이러한 활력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무기력해질 때가 있어요. 그 쇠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누구든지 다 경험하는 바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렇게 참 신자들도 때로는 오랫동안 그 믿음의 활력을 회복하지 못할 때가 있어서 괴로워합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희한하게 이 믿음은 계속해서 거룩함을 추구하고 하나님 앞에 복종을 추구해요. 자, 보세요. 그럼 우리 안에선 내가 지금 무기력해졌고 지금 내가 정말 힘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찾기도 너무 버거워요. 근데 희한하게 믿음이라는 원리는 거룩함을 추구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복종을 추구해요. 어떻게 반대가 되죠. 그러니까는 괴로움을 토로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의 원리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 이 믿음의 원리와 효과와 그의 본질과 성향과 의무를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추구하게 됐고, 이러한 것은 우리 마음에 참된 믿음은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네, 물론 우리가 연약한 존재로서 때로는 우리가 죄의 어떤 잔재 안에서 힘을 잃을 때도 있고 세상적으로 약간 눈을 돌릴 때가 있고 또한 유혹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쇠약해질 때가 있어요. 영적으로 침체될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은 계속 거룩함을 또한 하나님 앞에 복종을 추구하는 원리가 있어서 우리의 마음에 계속 요동치게 하죠.
그래서 신자가 자기 안에 이런 아름다운 것을 발견하지 못할 때는요, 사실 어디서 발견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아름다움을 또한 복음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진리에서 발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보고 그들의 마음 안에 아름다운 것이 있는 것을 보고 사실 그들은 오히려 그런 원리에서 발견하면서 그런 원리를 기뻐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향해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게 기쁜 거예요. 또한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속성을 보면 기쁜 거고, 복음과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보면 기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은 그런 원리 안에서 그런 아름다움, 하나님의 아름다움 보게 되면 큰 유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하는 믿음을 열심히 여러분들이 그 아름다움을, 하나님의 영광을 찾도록 활용하게 된다면 아무리 우리가 영적 부패와 영적 침체에 우리가 붙들려 있을지라도 분명히 하나님에게 멀어지지 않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데에도 멀어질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룩함을 보고 우리는 그 탁월함을 깨닫게 되고요, 인정하게 되고요, 우리의 마음의 거룩함을 오히려 추구하게 되고요, 이를 소홀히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소홀히 하면 우리는 그걸 싫어서 그걸 꾸짖는다, 이런 표현을 존 오웬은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거룩함은 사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너무 아름답게 생각해요. 그리고 또한 이 거룩함은 그것을 깨닫게 되고 인정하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게 돼요. 우리의 마음이. 또 이것을 소홀히 하는 영혼은 오히려 꾸짖게 돼요. 이게 아무리 우리가 영적 침체에 빠질지라도 하나님의 것을 추구하는 원리가 바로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이러한 거룩함을 이제 확신하고자 주님의 아름다움을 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찾아 우리가 그 안에서 쉼을 얻기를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데, 그것을 노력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안식이나 평안을 제공받지 못한다, 이렇게 오웬은 얘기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러한 거룩함의 탁월함을 지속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마음, 또한 추구하는 마음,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잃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자 하는 마음, 그래서 그 거룩함에서 계속해서 여러분이 더욱더 주님의 영광을 발견하고 아름다움 속에서 더욱더 주님의 것을 추구하고 그 영의 것을 추구하고 하늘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거든요. 만약에 그렇지 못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마음을 놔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것을 찾게 되고 하면 영혼에 심한 중병을 안는다, 이렇게 존 오웬은 표현해요.
사실 이럴 때는 양심의 가책과 두려움만이 이 죄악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심한 중병을 앓은 자들이죠. 심한 중병을 앓은 자들에게는 사실 양심의 가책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도 은혜인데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최악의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정말 심한 중병, 영혼의 심한 중병을 앓고 있다. 내가 그래서 회복을 못하고 있다. 너무 힘들다. 그런데 이상하게 내 양심의 가책으로 인해서 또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써 만약에 내가 최악의 죄를, 즉 하나님에게 완전히 돌아선다던가 아니면 정말 내가 하나님을 그걸 너무너무 싫어한다던가 세상 것으로 완전 빠져 산다던가, 그래서 최악의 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것이다? 붙들어주고 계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이 잃어버린 영혼, 즉 마음이 너무 힘들고 너무 지치고 심한 중병을 앓은 영혼은요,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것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즉 죄악을 저지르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신 것만으로서 사실 그 영혼은 평안을 얻지는 못해요. 절대로. 그걸 충분하지 않아요. 그 영혼에. 그래서 사실 이러한 원리 안에서 이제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가 이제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불신자들은 하나님이나 영혼에 대해 생각할 때요, 신앙생활과 올바른 삶을 통해서 유익이 많다는 것은 분명히 어느 정도 알아요. 근데 희한하게 죄의 결과에 대해 두려움에 지배가 돼요. 그러니까는 이 불신자들은 희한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유익이 우리가 많다는 것도 어느 정도 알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추구하게 되는데, 희한하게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영광의 아름다움을 보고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죄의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율법의 기능 안에 어떻게 보면 계속 꾸준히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그것은 좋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들. 또한 신자는 달라요. 신자는 그들의 소명으로 주어진 거룩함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이제 그 형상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고 거기에 영향을 받아요. 그 아름다움 보고 정말 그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가 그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더욱더 닮아가게 되는 것은 그러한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신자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의 영광을 먹고 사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신자는 이걸 통해서 거룩함을 사랑하게 되고요. 또한 그 안에서 기뻐하게 되고 거룩함 자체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내가 얻는 것, 하나님을 얻는 것이, 아는 것이, 내가 그분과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는 큰 은혜가 되고 그게 참된 복이에요, 여러분들.
이런 은혜가 없으면 사실 우리는 끝까지 이겨내지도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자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복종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면. 많은 사람들은 이 부분에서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 자신들이 도덕적으로 올바르고 도덕적으로 열심히 하고자 하고 도덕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데 사실 그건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의지가 아름다운 그분의 영광에 사로잡혀서 기쁨으로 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원해서. 그래서 이제 사실 그게 영의 생각이에요. 영의 생각의 원리는요, 정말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영광 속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의지까지 지배를 받아서 우리 안에서부터 스스로 자원해서 그 기쁨으로 순종하는 게 영의 생각이에요. 육의 생각은 아니죠. 내가 해야 되니까 하고 이게 옳다고 생각하니까 하고. 그래서 자기 자신들은 열심히 도덕적으로 행하지만 사실 그리스도의 형상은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돼요. 그것은 믿음으로 행한 것이 아니에요. 믿음을 하지 아니하면 모든 이가 다 죄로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활용하게 되면 온갖 유혹과 어둠 속에서도 영혼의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위로는 뭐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형상의 영광을 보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이 거룩함을 추구하면요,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가 항상 인정하게 되고 항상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깨달아 항상 우리가 그 하나님을 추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은 사실 여러분들 우리 자신에게 속해 있는 것이 아니죠. 사실 우리는 존 오웬은 이렇게 우리는 본질상 생명에 대해서 무지하다라고 표현해요. 이 생명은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이고 곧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감춰져 있는 것이 바로 생명이다라고 얘기해요. 이거는 골로새 3장 3절 말씀을 인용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베소서 4장 18절에 우리는 무지함과 마음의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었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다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진 생명이라고 표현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주된 의무들과 그 원리들을 허구로 생각해서 멸시하며 평생을 살아간다고 존 오웬은 얘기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에 대한 인간의 주된 의무들, 원리들을 허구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멸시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면, 그 아름다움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의 영광을 여러분이 보지 못하면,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의지까지 정말 그 아름다움에 압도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러분들 정말 참된 신앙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무엇인가 더 귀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무엇인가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무엇인가 더 합당하게 생각하면 우리의 생각이 온통 그쪽으로 쏠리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칼빈이 아니라 이제 스펄진도 이렇게 얘기하죠. 즉 돼지를 방 안에 풀어놓고 이제 아름다운 인간이 먹는 만찬과 돼지 꿀꿀이죽을 거기다 놔봐요. 돼지는 꿀꿀이죽으로 가서 먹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순간 그 돼지를 인간으로 변화시킬 때 자기가 먹었던 모든 그 꿀꿀이죽이 얼마나 더럽겠느냐라고 스펄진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이니까 그 만찬을 보고 만찬을 먹게 되고 꿀꿀이죽을 보면 정말 토할 것 같겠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이 세상 것을 보면 토할 것 같아요. 죄를 보면 토할 것 같아요. 하나님의 영광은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이 세상 것을 다시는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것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지 못하면 절대로 여러분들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정말 주님 안에서 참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구원하는 믿음을 통해서 이 거룩함을 인정하고 또한 아름다움을 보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큰 만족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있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속성들, 이 속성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분명히 성경에서 나타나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33장에서도 분명히 얘기해요. 모세가 이제 하나님과 같이 가고자 얘기해요. 그래서 그 계속 해서 하나님의 보여달라고 얘기해요. 그 영광을. 그럴 때 하나님께서 너가 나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고 해요. 내 바위 틈에 너를 숨겼다가 내가 지나갈 때 내가 내 등만 보게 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선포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오래 참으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라고 표현해요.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모세가 봤던 것입니다. 그 영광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요. 이제 여러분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을 깨달음으로써. 근데 그 위대함을 어떻게 깨달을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으로 깨달아야 되고, 가장 값진 것으로 깨달아야 되고, 가장 내 인생에 소중한 것으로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봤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 나한테 가장 아름답고 가장 소중하고 이 세상에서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에 정말 위대함을 발견하고 그게 가장 나한테 가치 있는 것이라면 어떻게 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의 기본된 본성 안에서는 그걸 추구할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게 될 것이죠. 그래서 칼빈도 얘기해요. 정말 더러운 것과 아름다운 것을 꽃을 비유하는데, 자, 아름다운 꽃과 정말 더러운 것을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하죠? 아름다운 곳을 향할 수 있는 그러한 본성적인 원리를 갖고 있는 게 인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 보지 못하면 절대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끌리지 않을 거예요. 그냥 종교 형식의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고 종교식으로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섬길 거예요. 그렇지만 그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죠. 절대로. 믿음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를 또한 깨우쳐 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더욱더 깨우쳐 주셔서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는 심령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